아, 나 미치겠네 진짜. 씨.
왜?
어떤 애가 자꾸 나를 좋아하는 거야.
그게 누군데?
예, 저네.
뭐야, 얘.
<laughs> 어?
아, 됐고. 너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거야?
아, 그 이유는 대웅이가 나를 좋아하기 때문이야.
내가 너를 왜 좋아해?
네가 저번에 나한테
뭐? 뭐? 응?
이랬잖아.
뭔 소리야 이게, 이씨.
그러니까
뭐?
이랬잖아.
아, 똑바로 얘기하라고, 똑바로, 이씨.
이거 봐, 내 옆에 꼭 붙어 있잖아.
뭐야? 뭐야? 야, 미치겠네 진짜, 씨.
대웅아, 너무 창피해.
야야야, 시끄럽고 가, 가. 가라고, 가라. 뭐. 정답!
뭐?
쥬라기 공원 3D 버전. 맞지?
아, 진짜 나처럼 귀여운 아이에게 주라기 공원이라니.
이렇게만 달렸는데 이게 뭐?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대웅아!
뭐야?
너 정말 부러워 죽겠다.
뭐? 나 이 자식. 부러우면 네가 사겨 이 자식아. 이씨, 죽고 싶냐? 내가 진심으로 미안하다. 미안해.
자기야, 사과하지 마.
네가 왜 내 자기야?
그럼 여보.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내가 다음 주에 콜라 광고 모델 오디션이 있거든?
근데
근데 나는 실물이 이쁜데 화면에 못생기게 나올까 봐 걱정돼.
그럼 내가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 거야?
아, 진짜?
어, 뭐야?
화났죠? 화났죠? 나 화나도 귀여워.
와, 야, 와, 대박인데?
뭐가?
너 오늘 내 꿈에 나와주면 안 되겠냐?
어머, <laughs> 왜?
꿈에서라도 패버리게 그냥.
아이, 정말. 아무튼 연습할 거니까 봐줘.
해봐, 해봐, 뭔데? 한 번 봐줄게 내가.
안녕하십니까. 콜라처럼 톡 쏘는 여자 김지영입니다.
콜라처럼 시커먼 여자?
아니, 톡 쏘는 여자.
아, 독소 있는 여자? 아니야?
정말.
뭐야, 그럼.
아무튼 맛있게 콜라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와.
지금 처음 깐 거야? 어, 그래?
와.
오, 야, 대박인데. 와.
역시 콜라는.
야, 이씨! 잠깐만! 이게 트름을 해버리면 어떡해, 이게, 이씨.
아니, 이렇게 될줄 몰랐지.
이게 스마일킹 트름쇼야, 뭐야, 이게!
아무튼 대웅아, 나 가볼게.
야야야! 어디 가, 어?
너무 창피해.
네가 싼 똥 네가 치우고 가!
아니, 내가 똥을 언제 쌌어?
좀 전에 입으로 쌌잖아, 입으로!
아무튼 나 너무 창피하니까 가볼게.
어디 가냐고, 어디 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뭐? 야, 트름하는 개찌렁이.
대웅아, 네 마음 다 알았어. 평생 네 옆에 붙어 있을게.
아.
대웅아! 취향이랑 평생 행복해!